아, 안녕하십니까. 태아의 대표 한태입니다. 오늘은 저희 야생 엘린, 야생 엘린이 일단 안산 지역에서 운동시설 정보를 좀 더 밀도 있게 찾기 위해서 직접 이제 자전거를 타고 가다가 언덕이 너무 많아가지고 씨발 이거 안 될 것 같아서 일단 내려가지고 끌고 가고 있고요. 잠시 후에 이제 안산의 최북부 달마역 근처로 도착을 하면은 그때 다시 한번 틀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북쪽에도 좀 있어야 되는데. 네, 저는 현재 안산의 최북단 공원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와동에 있는 석수골 공원 이쪽에 도착을 했는데요. 예, 이 근처에 있는 철봉하고 뭐 농구 코트나 뭐 그런 것도 한번 찾아보고 등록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공원을 좀 둘러봤는데요. 일단 발견된 걸로는 대충 산책로가 좀 있고요. 대부분 이제 정비사업 중이어 가지고 어, 실제로 이제 저희가 들어갈 수 있는 곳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은 고등학교 옆인데요. 저런 식으로 족구장이 하나 있고요. 어, 그 외에 여기는 별다른 건 없네요. 아직 이제 공사 중이기도 한데 공사가 끝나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이 삼월 십육일인가 십칠일인가 아무튼 어, 오늘 기준으로는 이쪽은 딱히 별다른 소득이 없는 걸로 좀 아쉽지만 이제 다른 달미역 근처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씨발. 아, 집에 가고 싶다. 제발 있겠지? 운동하라고 만든 동상 같은데. 하, 없나? 어르신, 네. 죄송한데 혹시 여기 뭐 철봉 같은 거 있나요?
이렇게 두 손 하는 거?
네, 이렇게 뭐 철봉 이렇게 올라가거나.
예, 뛰는 거, 뛰어서 올라간 거.
네.
여긴 없고, 저 한창 가면 저기 저기 저 동네 다 가서 저기 선부동 저기 다 가서 거기 있어요.
네. 아, 선부동이요?
어, 거기 다 가서.
아,
야, 고, 야 공원이야, 공원. 산 위에 있어.
아, 여기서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아, 연결돼 있는 거지, 그러니까.
얼마나 가야 돼요, 혹시?
나도 거기서 온 건데, 지금.
아, <laughs> 그래요?
그래. 몰라. 한 십 분, 십오 분?
아, 네.
그 정도 뭐 걸어, 쭉 가면 저기 나와요. 거기 있어요, 철봉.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어, 어, 철봉 잘 나오지?
아, 아니요, 찾고 있어요.
어, 어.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자, 그러면 다시 자전거를 타고 다음 지역으로 가야겠죠? 그치? 만들어야지. 어떡해. 예, 지금은 오늘 이제 탐색한 곳을 이제 빨간색으로 형광펜으로 칠해봤는데요. 어, 위에까지 지금 올라오냐고 시간이 좀 많이 소비됐는데, 이제 우측도 한번 훑고, 이제 리을자로 융단 폭격하듯이 내려가면서 이제 한번, 어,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오는데 언덕이 많아가지고 시간이 좀 많이 소비되긴 했는데, 앞으로는 지금보다는 좀 더 빠른 속도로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약간 그런 기대가 있고요. 저쪽에 보면은, 어, 또 동산이 있어가지고 저기는 유감이지만 또 도보로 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다시 이제 가봐야겠죠. 물 좀 마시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어, 공영주차장 오십이 호, 안산에 있는 공영주차장 오십이 호 뒤쪽에 있는 동네 뒷산을 한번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바로 옆에 보니까 여기 계단도 이렇게 있고, 한번 올라가 가지고 위쪽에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 어, 근력 운동을 좀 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이 있나 한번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도 씨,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어르신, 그 뭐 하나 여쭤보려고 그러는데요. 예, 근처에 혹시 뭐 철봉처럼 운동할 수 있는 거 있나요?
철봉처럼 할 수 있는 거 요쪽 뒤로 가면 공원이 있고 요, 요 밑으로 가면은 중학교 있거든.
예, 예. 네네. 중학교요?
응, 그 우측으로 빠지면은 거기에 만들어 놓은 데 있어.
네. 아, 정말요?
응.
여기 뒤쪽은 산 위로 올라가야 돼요?
그렇지, 산 조금만 올라가면 돼. 거기.
아, 그래요? 어디로 올라가면 돼요?
요, 요쪽으로 뒷길로 가봐. 가면 있어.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긴 아까 어르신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뒤쪽으로 좀 오니까 산으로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음, 달산 경로당이라고 돼 있는 거 보니까 이 뒤쪽으로 아까 어르신께서 설명해 주신 그곳이 아마 이름이 달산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여기도 한번 뭐 올라가서 확인해 봐야겠죠. 있다고 하시니까.
아, 이거 올라오고 있는데, 아, 이거 씨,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아, 이거 있나 진짜? 갈 수 있는 길도 안 보이고 뭐. 아, 여기 이게 길인가? 길은 아닌 것 같은데. 애초에 사람 인적이 굉장히 드문, 그냥, 아, 여기는 아니다. 드문 뒷산이기도 하고, 이게 진짜 있을지 좀 잘 모르겠습니다. 어르신께서 있다고 하시니까 있, 있나? 처음에 있겠거니 하면서 올라왔는데 길이 이렇게 생겨있는 게 이게, 아, 있으려나? 씨. 있으면 또 레전드인데. 아, 올라오니까 경치는 좋네. 아, 씨. 아래 자전거도 두고 와가지고 좀 불안합니다. 네, 솔직히 조금 불안하긴 한데 그래도 뭐. 아, 올라가는 길이 있네. 있나 보다, 위에 뭐. 오, 어, 깜짝아. 아닌가? 근데 보통 이런 동산 같은 거 가면은 이제 철봉하고 딥스바랑 뭐 그런 거 있는 거 국룰이긴 한데. 어, 여긴가? 오늘 몇 번째 산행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만약에 없다고 하더라도 여기에 확실히 없다는 것만 알고 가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수확이라 생각을 하고요. 하고요. 아씨, 어제 하체를 해가지고 그런가 너무 힘이 듭, 힘이 듭니다. 와, 씨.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좀 불안불안한데 이제. 아저씨 좀만 가면 있다면서요. 에.
아, 있나? 그렇게 그냥 뒤 언덕 정도여 가지고 꼭대기가 높진 않을 것 같아서 일단은 일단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 가봐야지 뭐. 아이. 근데 여기에 있다고 하더라도 누가 여기까지 운동하러 올까? 아씨. 아, 뭐야, 없잖아. 어르신. 음. 여기가 꼭대기인데 없잖아요. 아씨. 아, 아, 아 힘들어. 아씨. 내려가야지 뭐. 없네, 없네. 확실히 없네. 없어, 없어. 어, 아닌가? 없어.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역시 인생이 그렇게 녹록치 않습니다. 네, 이제 위쪽에 달마 제이 공, 달미 제이 공원하고 제일 공원 그쪽으로 이제 가볼 예정이고요. 그리고 그 오른쪽은 개천이 있어가지고 제가 오늘 목표로 했던 지역에 이제 딱 그 뭐라 그래야 되지? Front line? 약간 그런 식이어가지고 개천 있는 라인만 쭉 가가지고 보고 다시 이제 리을자로 돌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내려간 다음에 이제 여기 경일관광 경, 경일관광 경영고등학교 이 아래쪽도 이제 훑으면서 한번 가야겠죠. 아, 씨, 쉽지 않네 이거. 아무튼 한번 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이제 정지 제이 공원이라고 해가지고 쭉 산이 이렇게 가로막고 있어요. 처음에 오늘은 이제 길게 이렇게 리을자로 갈 생각이었는데 역시 사람의 일이란 게 뭐 그렇게 마음먹은 대로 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저기는 뭐 내일 가던가 뭐 하는 걸로 하고 일단 뭐 여력이 된다면은 가는 걸로 하죠. 여기 공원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다른 데에 비해서 굉장히 어, 어르신들께서 이제 생활체육 같은 그런 형태로 사용할 수 있는 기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온 곳뿐만이 아니라 아까 깜빡하고 영상을 찍지 못한 데도 있는데 거기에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할 수 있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도 어, 딥스를 하라고 만들어 놓은 건 아닌데 아까 제가 몇 번 해보니까 예, 이런 거는 딥스를 하기엔 좀 무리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무래도 이 기구의 안정성 같은 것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최대한 지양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음, 그리고 공원의 아래쪽에 드디어 찾던 진짜 진짜 평행봉이 있습니다. 야, 씨. 집에서 나온 지 몇 시간 지난 거야? 아무튼 드디어 제대로, 제대로 된 첫 번째 이제 평행봉. 아, 씨, 감격스럽네요. 어머님 뭐 하나 여쭤보려고 그러는데요. 여기 혹시 배드민턴장 올라가려면은 좀 오래 걸리나요?
배드민턴장이요?
예.
배드민턴장이 따로 있나?
여기 아까 산책로 저기 지도 보니까 위에 있다고 나와 있더라고요. 혹시 올라가 보셨어요, 여기?
올라가 보기는 했는데 딱히 딱 배드민턴장인지는 모르겠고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아요.
예. 네네.
다들 이렇게 연결돼 있어가지고.
예. 아, 그럼 위에 혹시 뭐 운동할 수 있는 기구 같은 건 있어요?
예, 이런 기구들이 군데군데 있어요.
예. 아, 군데군데?
네네.
혹시 철봉 같은 것도 있어요?
철봉 말고 안마?
아, 네네.
안마 하는 건가? 그거 있는 거는 봤어요.
아, 철봉은 잘 모르시겠고.
근데 철봉은 없는 것 같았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예, 가봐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일단 저기 보면은 배드민턴장이 있긴 한데 정지 제이 공원. 아, 일단은 가봐야겠죠, 그래도. 찾았어. 철봉 있다. 있어. 아, 아, 오, 씨발. 음, 아, 아, 있다. 아, 아. 정지 제공 제이 공원 있다. 와, 있어. 아, 있다. 아. 어, 씨, 뭐야, 여기. 어, 어, 어. 벤치도 있네. 벤치 몇 킬로야, 이거? 삼십에다가 한 삼십오. 오씨. 딥스 두 개. 철봉도 있고. 아, 씨발. 있다.
오늘도 하늘 상태가 어제와 비슷합니다. 바람이 불면서 입자가 작은 초미세먼지는 모두 흡수됐기 때문에 위로 파란 하늘이 드러났는데요. 하지만 보다 입자가 큰 모래먼지가 유입되면서 아래에는 황색의 먼지층이 형성돼 있습니다.
음.
자세한 미세먼지 농도 살펴볼까요? 오늘은 전국 대부분 지역의 미세먼지 농도가 백 마이크로그램 안팎까지 치솟으면서 평소보다 두 배가량 높고요. 경기와 경북에는 미세먼지 주의보도 발효 중입니다. 내일까지는 대기가 정체되면서 먼지가 해소되기 어렵겠고요. 내일도 수도권 등 중서부 지방의 미세먼지 농도 나쁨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어.
한편 요즘 봄볕이 점점 따뜻해지는 게 느껴지시죠? 오늘 서울 낮 기온 십육 점 삼 도로 아침보다 기온이 십오 도가량 껑충 올랐는데요. 금요일에는 이십 도 가까이 오르면서 사월 말의 봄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내일 전국 하늘 구름만 간간이 지나겠고요. 토요일 오후부터는 전국의 한 차례 봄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조금 전 들어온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법무부가 잠시 뒤인 오후 네 시 십오 분부터 긴급 브리핑을 열고 한명숙 전 총리 모해 위증교사 의혹 사건 처리 방향을 발표합니다.
음.
박범계 법무부 장관은 앞서 오늘 아침 법무부 출근길에 기자들을 만나서 한 전 총리 사건에 대한 수사 기록을 모두 검토했다면서 오늘 안에는 수사 개시 여부를 결정하겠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네, 박 장관은 수사지휘권 발동에 무게를 두고 있느냐는 취재진의 질문에 아무런 대답 없이 고개를 끄덕였죠. 사실상
아, 배불러. 아, 사장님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가세요.
네, 수고하세요.
네.
아, 아, 배불러. 아, 안녕하십니까. 태아의 대표 한태입니다. 오늘은 저희 야생 엘린, 야생 엘린이 일단 안산 지역에서 운동시설 정보를 좀 더 밀도 있게 찾기 위해서 직접 이제 자전거를 타고 가다가 언덕이 너무 많아가지고 씨발 이거 안 될 것 같아서 일단 내려가지고 끌고 가고 있고요. 잠시 후에 이제 안산의 최북부 달마역 근처로 도착을 하면은 그때 다시 한번 틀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북쪽에도 좀 있어야 되는데.